안녕하세요, 학신입니다. 선진뷰티 상이다, 상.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카드만 뭐고 이거? 오, 이거 한 끝발이 있네. 선진뷰티. 야, 이런 게 내한테 오나. 동, 그 뭐 두산중공업 이외로는 없었는데. 그래, 요번만 끝이 아니지. 어, 선진뷰티. 근데 외국인은 삼 퍼센트거든. 보면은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서 선진뷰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외국인들 다 팔고 다 팔았어. 오 퍼센트일 때 칠 퍼센트 올라가고 막 이럴, 이럴 때 오 점 오 퍼센트까지 갔었다가 지금 보유율이 삼 퍼센트잖아, 맞지? 개미들이 샀던 뭐 기관이 샀던 뭐가 중요하나, 맞지? 오르는 게 중요하지. 오, 좋다. 그래서 한번 다시 지금 가격이 비싼가 하면서 계산을 해봤어. 이거 선진뷰티 같은 경우 우리가 삼월 이십일일까지 최근에도 최근에도 그거 추적했지 싶은데 최근 추적 안 했네. 이게 삼월 이십일일 같으면은 그 분기보고서가 안 나올 때거든. 그래가 그때 그러니까 이십삼 년 실적을 가지고 퍼를 계산한 거지. 그때 십육이 나왔고 그보다 더 못할 때도 하여튼 나는 샀었는데 한 팔백억, 구백억, 천억 정도일 때 하여튼 샀었는데 지금 오늘 날짜로는 이천이백억이 돼버렸어. 만 팔천칠십 원 이십 퍼센트대. 근데 지금은 만 팔천삼백 넘어갔잖아요. 만 팔천 얼마 정, 신고점 찍니 많이 하는 장중이거든. 장중 계산해도 이피에스가 한 천 얼마 나와서 어 십칠, 십육이나 십칠이나 아이가 여러 개 있다는 소리지. 그래가 이거를 보니까 선진뷰티, 야, 백 퍼센트 넘었다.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갔거든. 주가 얼마 올라갔노? 봐라, 이씨, 또 떨어지네. 또 떨어져. 이천사백억이 됐다. 이천사백억. 이천이백억 기준이었는데 이천사백억 십 퍼센트 더 올랐단 말이잖아. 아, 신난다. 신난다. 퍼는 별 차이 없다. 맞지? 퍼는 별 차이 없지만 수익률은 차이 났었고, 뭐 외국인이 팔든 사든 모르겠지만 선진뷰티 티엔엘 안 샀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네. 티엔엘을 살지 선진뷰티를 살지. 그 뭐고 또 하나 뭐고 바이오플러스 살지 고민하다가 바이오플러스가 영업이익이 너무 좋았는데 별도 매출이 작년 매출에서 별, 별 변동이 없고 새로운 사업에서 매출이 잡히는 게 발생되어서 어? 이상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티엔엘을 살라 그랬다가 티엔엘은 마이크로 니들 매출이 상승되면 들어가자 했는데 그것도 안 들어오고 근데 주가는 뛰고, 선진뷰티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미국 FDA 뭐 종토방에 뭐 게 뭐 하여튼 모르겠지만 잘 가고 있다. 시총 이천억이대. 이제 이천억대. 그래도 고프다. 삼천억대 파까? 한 삼천억 소재 회사인데 이천억, 하, 모르겠다. 아, 좀 드러낼까? 아이, 신나네. 신나네, 신나네. 또 좀 더 올라갔나 한번 볼까? 아이, 떨어지노. 아이, 참 떨어지고.